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성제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팔정도가 되는데요. 이 사성제의 가르침이 인도에서 많이 알려져 있던 의학서적인 짜라카상히타 라고 하는 서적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보통 의사가 사람을 볼 때는 먼저 병을 진단하죠. 그 다음에 그 병이 어떤 원인 때문에 발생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 병이 치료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치료되기 위해서는 어떤 의학적 방법을 사용하는가, 이러한 네 가지 단계, 그것을 부처님께서는 고집멸도라고 하는 사성제로 그렇게 설파하셨다고 그렇게 믿고 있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진단하신 인간의 현재 상태는 괴로움 혹은 괴로움의 원인을 만들어 가고 있고, 괴로움의 원인에는 탄하, 갈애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했죠. 그 갈애를 멸하면은 고통으로부터 자유가 있고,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데 8가지의 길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아리아 아스땅기가 마까, 아땅기가 마까라고 그렇게 하는데요. 성스러운 8가지의 방법이죠. 그래서 이 성스러운 해탈에 이르게 하는, 고통으로부터 자유에 이르게 하는 8가지의 길, 그거를 우리는 팔정도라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팔정도는 무엇인가 들어가기 전에 팔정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 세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며, 그 다음에 그 팔정도를 통해서 어떤 세계를 선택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정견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바른 견해.
가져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살아있는 모든 생명은 욕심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욕심은 빨리어로는 탄하라고, 그 다음에 갈애라고도 번역을 하는데요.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생각을 하고 행위를 하고, 그리고 욕심 때문에 목표를 가지고, 그리고 욕심이 만약에 없다면 삶의 의지가 또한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욕심은 삶의 원동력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자가 가지고 있는 욕심이 있고 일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욕심, 그래서 그 욕심의 종류는 다양한 거죠. 우리 불교에서는 이 세계를 욕계, 색계, 무색계라고 하는 세 가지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욕계라는 세계와 색계, 무색계라는 세계에 모두 전부 다 무엇에 의지해 있는가 하면은 바로 욕심에 의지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상당히 맹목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욕심을 다스리는 것은 쉽지가 않는데, 우리는 세속적인 욕심과 그 다음에 출세간적인 욕심이라고 하는 크게 두 가지로 욕심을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출세간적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의 그 고통의 원인이 되는 모든 번뇌를 다스리는 것, 그래서 아라한이 되는 것을 출세간적 욕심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의 개인적인 욕심을 놓아두고 중생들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보살의 길, 이 모든 것을 출세간적 욕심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아디스타나 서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들의 세계도 기본적인 어떤 욕심이 있는데, 그것을 성인들의 욕심은 서원이라고 그렇게 하고요. 세간적인 욕심은 또 욕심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세간적인 욕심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는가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의 욕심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욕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욕락을 즐기는 세계를 욕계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오욕락을 즐기는 것을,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거기에서 잘 살고 싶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그건 욕계의 욕심이라고 하고요. 색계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길을 닦는 도사들이나 삼매를 닦는 그런 스님들이 삼매의 즐거움에 취해서 삼매의 즐거움을 더 깊이 하기 위해서 그 삼매에 집착하는 욕심, 그래서 색계의 욕심은 마음의 평화로움에 거기에 안주하는 것을 색계의 욕심이라고 하고요. 무색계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몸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몸이 편안하고 선정에 들고 마음이 즐거워도 몸에 병이 생기거나 지수화풍 사대의 부조화가 생기면 다시 괴로움이 되거나 괴로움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몸이 없는 정신이 있는 세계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계를 무색계에 대한 욕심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똑같은 욕심이지만 저급한 욕심, 중급의 욕심, 그 다음에 상급의 욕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만약에 세간적인 말로 표현한다면 spiritual level, 영적 레벨이 하중, 상으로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색계와 무색계를 우리는 불교에서는 상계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상계에 대한 욕심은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면 선정을 수반해야 되고, 이 선정을 얻으려면은 오욕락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색계, 무색계는 첫 번째 오욕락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것과 그리고 또 선정에 대한 애착, 이 두 가지 요소로 인해서 상계의 욕심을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세간적 욕심에서 욕계에 대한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오욕락을 즐기는 우리 보편적인 사람들의 욕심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오욕락을 즐기는 사람들이 삼선도의 욕심과 삼악도의 욕심으로 둘로 나눠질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삼악도에 대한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을 희생시켜서라도 자기 자신의 그 오욕락을 즐기거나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것, 이런 것은 그건 삼악도의 욕심이라고 하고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도와주거나 타인의 그 오욕락을 즐기는 것을 도와주는 과보로 인해서 그 내 자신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것, 그 다음에 나의 오욕락이 존중받기를 바라는 것은 삼선도의 욕심이라고 하는데요. 그 삼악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지옥악이 축생이라고 하고, 삼선도는 인간수라 천상이다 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없이 많은 욕심을 얘기하고 수없이 많은 세계들을 얘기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정견과 정사를 얘기할 때 우리는 목표를 어느 지점으로 하고 어떠한 욕심을 바랄 것인가 하는 것이 팔정도 가운데서 우리는 이 많은 세계에 대해서 먼저 고찰을 해 봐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만약에 크리스마스 휴가, 정초 휴가, 그 다음에 구정 휴가라는 혹은 여름 휴가도 있겠죠. 휴가를 이제 우리가 1개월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계획을 세우게 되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금액도 마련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어디로 가는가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얼마 동안 가는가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에 태어나서 인생의 먼 여정을 걷고 그리고 다음 생을 또 준비를 한다고 한다면, 종교라고 하는 것은 내세에 대한 생각을, 내세에 대한 그 기대와 그 다음에 내세에 대한 여러 가지 불안 같은 것을 다스리는 것을 종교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어디를 향해서 내가 가는 것인가, 그 목표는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가는 곳의 지점이 어디 어디가 가능한 것인가를 아는 것도 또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은 이 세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로끼야, 세상에 속한 욕심과 로까우따라, 세상을 초월한 그런 세계에 대한 욕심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세상을 초월한 것은 아라한이나 보살들의 그런 욕심의 세계, 그건 다시 말해서 서원이라고 그렇게 하죠. 거기에도 욕심이 있는 거예요. 서원이라는. 그리고 또 로끼야, 세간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크게 욕계, 무색계, 색계라고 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욕계와 색계, 무색계는 둘로 나눠준다겠죠. 색계, 무색계는 상계라고 했어요. 욕계는 오욕락을 기본적으로 누리고 즐기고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욕계이고, 그리고 색계, 무색계는 오욕락을 떠남과 동시에 선정의 즐거움을 취하는 것, 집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색계, 무색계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다시 또 욕계로 들어와서는 오욕락을 즐기는 데에 법칙을 무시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고통스럽게 해서라도 내가 오욕락을 즐기겠다. 이건 삼악도의 욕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삼선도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천상인간 수라라고 했죠. 그것은 질서를 지켜가면서 남의 고통을 주지 않으면서 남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면서 그것의 대가로 내가 금생이나 내생에 즐거움을 얻겠다라고 하는 교통 질서를 지켜가면서 빨리 운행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마음이 삼선도의 욕심이다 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삼악도에도 다시 또 세 가지로 나눠지는 것이죠. 지옥아귀 축생이라고 하는 세 가지가 나눠지는데요. 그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진치하고 관련되어 있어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분노, 영어로는 hot temper, short temper라고 하는데요. hot temper라는 것은 아주 한번 화를 낼 때 강하게 내는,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강하게 내는 것을 hot temper라고 하고, short temper는 자주 자주 화를 내는 것을 short temper라고 하죠. 그래서 뜨겁고 자주자주 화를 내는 사람들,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고 남을 고통에 빠뜨리는 사람들은 그분들이 가는 곳은 이제 지옥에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사람들은 아귀에 가느냐면은 탐심이 지나치게 강해서 그 자기가 노력한 것 이상의 탐심을 내는 경우에는 아귀의 세계에 떠나죠. 그래서 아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먹을 것이 많아도 목구멍이 아주 가느다라서 목구멍에 먹을 것을 넣으면은 목구멍이 불탄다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이제 탐심 때문에 오는 결과죠. 그 다음에 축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음이 강하고 사유를 하지 않고 성인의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점점 머리가 퇴화해서 축생의 세계로, 자, 이렇게 삼악도의 오욕락을 즐겨하면서 남에게 고통을 주더라도 나의 즐거움을 얻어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탐진치가 무엇이 강하느냐에 따라서 지옥, 아귀, 축생으로 그렇게 벌어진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이 탐진치를 약하게 하면서 남들을 도와주면서 나의 즐거움을 얻겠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 수라, 그 다음에 천상이 되는 것이고요. 남을 도와줄 때 우리는 무엇으로 남을 도와주는가 하냐면 몸의 행위와 입으로 말하는 것을 통해서 남을 도와주는데, 자, 이거는 팔정도를 하면서 다시 자세하게 하는 것이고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개괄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남을 도와주는데 우리는 이제 인간적으로 도와주는 게 있고 수라적으로 도와주고 천상적으로 도와주는 게 있는데요. 그 도구는 무엇이냐면 몸의 행위 세 가지와 그 다음에 말의 행위 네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살생, 투도, 사음이라고 하는 것을 살생 대신에 방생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방생을 하고, 그 다음에 투도, 남의 것을 훔치는 대신에 남에게 보시를 하고, 삿된 음행 대신에 청정한 행을 하고, 그 다음에 거짓말 대신에 진실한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양설이라고 하죠. 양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간질인데, 이간질 대신에 화합하는 말, 화합을 하고, 그리고 악구, 남에게 거칠은 말, 욕설을 하는 대신에 부드러운 말을 하는 거. 그래서 기어, 양설, 악구, 그리고 또 한 가지 살도, 음망, 거짓말을 하는 거, 이렇게 해서 말로 하는 네 가지를 반대로 하게 되면, 그러면서 오욕락을 즐기는 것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그것은 천상이나 인간의 그런 이제 행복이다. 그리고 천상과 인간의 오욕락을 즐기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욕심에 의해서 어떻게 삼악도에서 삼선도로, 그 다음에 색계에서 무색계로, 그 성인의 세계인 아라한과 보살, 그렇게 다 각각 다른 욕심에 의해서 벌어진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 말은 무엇인가 하면은 욕심을 다스려야 어떤 사람이 지옥이나 아귀 축생에서 인간이나 천상이나 색계, 무색계 혹은 성인의 세계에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욕심에 의해서 이와 같이 많은 육도 윤회라고 하는 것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이 팔정도를 통해서 욕심과 욕심에 의지해서 행위를 한 업을 다스리는 공부를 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음 시간에는 팔정도 중에서 첫째, 정견을 통해서 어떻게 욕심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가, 정견과 정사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